부모를 위한 두 번째 기회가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흔히 우리가 3세 이전의 애착관계 형성이 자녀와의 관계에서 무척 중요하다고 말하는데요. 3세까지의 애착관계 형성이 잘 되었다고 안심하고 계시거나 또는 반대로 그 시기를 놓쳐서 걱정하고 있는 부모님은 오늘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자녀교육 전문 라이프코치 115 쌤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빨리 지나가는 게 시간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여름방학 시작이 <laughs> 엊그제 같은데 벌써 개학이 다가왔죠. 또 2학기가 훌쩍 지나가고 우리의 사랑스러운 아이들은 새로운 학년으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 하루하루는 더디 가는데 1년은 정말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이 말은 지금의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에게도 곧 이 시기가 다가온다는 얘기가 되겠죠? 무슨 시기? 네, 바로 공포의 사춘기이죠. 사춘기가 오는 시기는 남자아이와 여자아이가 좀 다른데요. 여자아이는 10세에서 14세, 남자아이는 12세에서 16세라고 할 수 있어요. 공통적으로 사춘기를 지배하는 것은 테스토스테론이라는 공격성을 가진 호르몬의 영향이 가장 크답니다. 특히 두려움이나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처리하는 뇌의 영역인 편도체는 테스토스테론의 수치 증가에 매우 민감해요. 이러한 민감성 증가는 감정 기복으로 이어져서 사춘기의 기분 변화와 때때로 불규칙한 행동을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이 말을 풀어보자면 사춘기에는 첫째, 감정이 변덕스럽고, 둘째, 반항심과 공격성이 생기고, 셋째, 이 시기가 지나면 호르몬이 안정되면서 아이들의 감정 변화나 행동의 과격함 등이 자연스럽게 안정되어 간다라는 거죠. 이러한 발달 단계를 이해하면 부모가 이러한 문제를 보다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문제는 부모님들이 그러지 않던 아이가 그런 행동을 한다거나 또는 그런 기질이 있던 아이가 갑자기 더 심해진다거나 했을 때 시기적 특성이라는 이 부분을 고려하지 못하고 이러한 행동을 도덕적 결함이나 훈육 문제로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부분이죠. 이렇게 되면 이는 긴장을 더욱 악화시키며 위협이나 처벌로 대응하면 이미 예민해진 편도체가 더욱 자극되어서 감정적 반응이 더욱 심해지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러한 상황에 경직된 태도로 접근하기보다는 사춘기의 시기에 고유한 발달 단계에 맞는 보다 부드럽고 이해하며 존중하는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무조건적으로 다 받아주라는 얘기냐? 아니죠. 예를 들어 하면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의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필수적이에요. 이거는 어렸을 때나 다 똑같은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경계를 전달하고 시행하는 방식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중간고사를 보고 나서 엄마한테 오늘 시험 망쳤다고 얘기하는데 엄마가 오늘 시험이었구나. 다음 시험 잘 보면 되지 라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시험을 본다는 것도 모르셨다는 사실에 너무 화가 나서 엄청 빈정대는 말투로 어떻게 내가 시험 보는 것도 몰라? 그것도 모르는 엄마랑 내가 무슨 말을 하겠어? 이렇게 화를 내고 집으로 들어가 버린 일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부모님은 가게를 운영하고 계셨기 때문에 너무 바쁘셨고 내 공부는 스스로 알아서 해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소소한 얘기들을 하지 않았던 상황이었죠. 그러니 아마 제가 시험을 본다고 얘기를 하지 않았었거나 얘기를 했었다 하더라도 아마 지나가는 시기였을 거예요. 그날 저녁 시간에 엄마가 집에 오셔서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시험 보는 걸 몰라서 엄마가 미안하네. 많이 서운했겠어. 그런데 엄마가 몰랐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말하는 건 잘못된 행동인 것 같아. 그런 행동과 말투는 네가 엄마를 무시한다는 것으로 느껴지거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얼마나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지 정말 너무 죄송스러운 순간으로 지금까지도 기억하는 부분이에요. 그 이후에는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말할 때 조심하려 했었거든요. 사춘기가 호르몬이 널뛰는 시기라 하더라도요. 그런데 만일 엄마가 그 말을 들은 즉시에 저를 나무라고 윽박지르면서 혼을 내셨다면 그 일에 대한 저의 기억은 완전히 달라졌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모든 청소년이 사춘기의 변화를 같은 강도로 경험하는 것도 또 아니에요. 유아기의 경험, 이전의 애착관계, 훈육 이력, 자기 조절 능력과 같은 요인이 자녀가 사춘기를 마치는 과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청소년기가 오기 이전에 부모와 자녀 간의 유대감을 잘 형성해야 된다고 말하죠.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까지 이러한 유대감이 없는 아이들은 자기 조절과 성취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고, 후속 연구에 따르면 청소년의 상당수가 성장기에 나타난 애착 문제와 관련된 어려움에 직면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초기 애착 형성에 문제가 있었다면 되돌릴 방법이 없다는 얘기인가? 여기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인간의 뇌는 생후 3년 동안 가장 기념비적인 변화를 겪으며 이 청소년기가 바로 그에 버금가는 두 번째 주요 변화의 시기라는 사실이에요. 뇌가 완전히 리뉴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에게 자녀의 이러한 두뇌의 변화를 이해하는 것은 자녀를 양육하고 지도할 수 있는 부모에게 주어진 두 번째 세컨 찬스라는 기회에 비유할 수 있답니다. 반대로 유아기에 튼튼한 애착을 형성했다 하더라도 청소년기에 실수를 하게 되면 이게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한 조심하고 시기적 특성을 이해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랍니다. 과거에 양육했던 방법이 효과적이지 않았거나 부모와 자녀 관계에 공백이 있었다면 이 청소년기를 어떻게 보내는가에 따라 관계 회복과 성장의 기회가 되는데 그 핵심은 바로 존중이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계는 명확하게 하되 방식에서 존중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부모님들의 사춘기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엄청 어른이 된 것 같잖아요. 그래서 어른 흉내도 많이 내게 되는 거고요. 그런 상황에서 가장 싫은 것은 본인을 아이 취급하는 어른이 제일 싫은 거죠. 저도 그랬던 것 같거든요. 사춘기의 아이들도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은 거의 대부분 가지고 있고 알고 있어요. 다만 그런 걸 다 표현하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만 하면 본인이 아직 어린 것 같다고 느끼니까 오히려 반대로 더 행동하고 싶고 또한 또래의 영향 가장 많이 받는 시기이기 때문에 본인은 오히려 부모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없는데 친구들과 얘기하다 보면 괜히 감정이입이 되고 덩달아 나의 부모님도 미워지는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죠. 그러시지 않으셨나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저는 더 이상 아이가 아니에요 라는 아이의 메시지를 잘 수용하여서 부모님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게 잘 느껴지는 존중이 담긴 화법으로 대화를 나눠야 한다는 얘기죠. 저는 사춘기가 부모에게 주어진 두 번째 기회라는 말에 너무 공감하는 게 저희 아들은 정말 기질적으로 어려운 아이였고 돌아보면 태어나서 초등학교 때까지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거든요. 그 덕분에 제가 많은 성찰과 통찰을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지금은 제 아들이 가장 큰 스승이었다고 제가 말할 수 있어요. 그렇게 제가 변하면서 함께 맞이한 사춘기 기간이 그간의 관계에서 부족했던 많은 부분을 회복할 수 있었던 기적과 같은 시간이 되었죠. 그 시기를 지나는 첫 번째는 자녀에 대한 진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말로만 믿는다고 100번 얘기하고 믿지 못하면 아이들은 금방 알아채고 그 이후부터는 얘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신뢰가 깨지기 때문이죠. 정말 어렵죠? 믿음이 흔들리거나 화가 날 때는 대나무 숲이건 차 안이건 혼자 있을 때 아!
네, 아시죠? <laughs> 안 해봤겠습니까? 저도 했죠. <laughs> 해결하세요, 그렇게. 자, 두 번째는 말과 비언어적 요소의 일치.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훈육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라는 거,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이라는 거. 말과 행동이나 표정이 따로 놀지 않게 하는 거죠. 세 번째는 경청. 아이가 하는 말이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더라도 중간에 끊거나 평가하거나 판단, 비판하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모든 걸 하게 해줘라가 아니라 일단 듣는 것부터 되어야 아이가 얘기를 합니다. 네 번째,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아이가 10개를 얘기하면 정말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최소한 4개는 함께 해주세요. 저도 제 아들 사춘기 때 JBL 스피커 테스트 영상으로 유튜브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미친 거 아니야? 얘기했죠, 속으로. 하지만 표정과 관리하면서 꾹 참고 허락해주고 대신 비용은 어떻게 할지, 시간은 어느 정도 쓸 것인지 함께 얘기했어요. 그리고 방학 때는 온갖 바닷가와 강가, 공원 등, 즉 스피커로 테스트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곳은 정말 다 돌아다닌 것 같아요. 창피하죠, 저는. 근데 어떡하겠어요. 그 덕분인지 35,000명에 달하는 구독자를 가진 채널로 성장을 했고, 저보다 선배님이세요. 대선배님 <laughs> 유튜브에서는. 그렇게 기다려주니까 한 2, 3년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하고 있지도 않아요. 하지만 그걸 통해서 스피커 사는데 지출했던 비용은 다 회수를 한 것 같아요. 그보다 더 큰 것은 이 아이가 그 과정을 통해 느낀 성취감이죠. 이 성취감과 자신감이 결국 자존감으로 연결되고 자기의 길을 찾아서 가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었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성인이 된 자녀와의 관계에도 많은 영향을 미쳐요. 어렸을 때 잘 애착관계 형성되고 말을 너무 잘 들었던 아이들이 어른이 되어서 정말 본체 만채 지내고 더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잘 크고 있다고 결코 안심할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춘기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대학생이 된 아들과 오늘 아침에도 1시간 40분을 통화를 하며 얘기를 나누었거든요. 아, 마마보이 아니고요. 지금 몇천 킬로미터를 차를 몰고 미국 대학에 가서 기숙사에 짐을 풀고 오리엔테이션에 참여하는 등 인적 구성 요소부터 물적 자원까지 지금 모든 게 바뀐 상황이라서 이야기 나눌 게 정말 많았어요. 이렇게 아이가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자기 꿈을 펼쳐가는 거를 보는 게 마치 한편의 성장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기쁨이 있거든요. 성인으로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아이가 자랄 때 모습을 지켜보며 얻는 감정과는 또 다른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있다는 사실을 다 같이 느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자녀의 사춘기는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제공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죠.
부모님은 이러한 차이를 인식하고 적절히 적응함으로써 성장하는 자녀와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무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파도를 탄다는 느낌으로 몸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으로 미리 준비하셔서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행복한 사춘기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